우리 모퉁이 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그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확실한 디딤돌이 되어주시는 우리 예수님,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확실하게 빛나게 하시면서 더욱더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 함께하면서 당당하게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런 말씀 오늘 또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스테디셀러죠. 베스트셀러입니다. 유명한 그 스티브 R. 코비의 아들도 굉장히 유명한 저술가인가 봅니다. 스티븐 M. R. 코비가 그의 저서 신뢰의 속도를 들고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신뢰는 미래 글로벌 리더가 갖춰야 할 필수 자질입니다. 자녀를 글로벌 리더로 키우고 싶으면 부모가 먼저 신뢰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신뢰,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가 정말 귀한 리더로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부모부터 그 자녀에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그래서 신뢰가 정말 소중하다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뢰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없는 사람을 놓고 계속해서 인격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고 유지할 수 있지 않습니다. 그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말 이 신뢰 중요합니다. 그것을 위해 존재하고 또 기능하는 것이 바로 약속입니다. 믿을 수 있는 관계에서 맺어지게 되는 것이 약속이죠. 약속, 사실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설치해 놓은 그런 장치인 것 같기도 하지만 실은 정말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신뢰 관계라는 것을 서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필수 불가결의 장치로 마련해 놓은 것이 바로 그런 약속이라는 겁니다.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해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해 주십니다. 약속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에게 다가오신 예수 하나님, 가장 먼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이요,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보여준 땅이 아니라 보여줄 땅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 땅에 어떻게 가야 하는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삶이 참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게 정말 만만치 않은 그 사명, 그런데 그 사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법한 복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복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네가 복이다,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나를 축복하는 자가 복을 받고 나를 저주하는 자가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는 모든 땅이 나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약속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것을 충분히 누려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말씀 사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것, 내가 복이다, 복의 근원이다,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것, 그것을 일깨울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해주시고자 하시는 말씀 바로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급기야 그 약속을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것, 얼마나 신실하게 대하시는지를 인간관계의 약속 장면을 연출하시면서 그렇게 그 광경을 보여주시면서 확실하게 알려주십니다. 창세기 15장 17절에 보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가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고대에서 약속이 체결될 때, 계약을 할 때 이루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계약 당사자들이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가운데 그 쪼개놓은 고기처럼 반으로 갈라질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을 함께 했었던, 그러면서 계약을 체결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횃불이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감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렇게 약속하셨다고 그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약속의 진심인 하나님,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의 그런 약속, 먼저 선행하신 약속을 믿음으로 그의 자녀가 됩니다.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자녀, 그의 백성, 그렇게 선택받은 것은 아브라함이 뭔가 심성이 특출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혈통이 확실히 뭔가 거룩하기 때문에, 혈통 자체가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선행하신 그 약속이 있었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는 것. 로마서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약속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분을 믿음으로, 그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된 아브라함이었고요. 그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허락받는 것은 선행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그 약속을 믿을 때 그렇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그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근거는 바로 그렇게 그분과의 약속, 그분을 약속을 믿는 것, 그것이라는 겁니다. 약속 관계, 언약 관계, 신뢰 관계, 바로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이죠. 그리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은요, 신실하십니다. 그 약속을 절대 저버리지 않는다. 말씀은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이 말씀은요, 뭔가 거룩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렇게 선포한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모압왕 발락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라는 그런 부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저주하려고 하는데 저주가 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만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본의 아니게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거짓이 없으시다고, 후회가 없으시다고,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랴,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짓 선지자조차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그 성품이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전심을 다해서 약속하십니다. 자신이 사랑이시기에, 그래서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신 이 세상 속에서 함께 사랑할 때, 하나님이 만드신 자신의 형상대로 만드신 이 사람들도 함께 사랑할 때 제대로 행복할 수 있다고, 정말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인류에게 말씀하시는 중심 메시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약속, 허락하신 그 약속 속에서 신뢰 관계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요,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하시는 세상이 바로 그런 세상이라는 겁니다. 약속을 믿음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다만 그런 하나님의 뜻에 제대로 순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아니죠. 약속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소견 옳은 대로 죄된 상태에 있는 인간, 지으신 그대로 사랑해야 하는 존재인데 그 기준을 그 하나님이라는 절대 기준, 변하지 않는 그 기준에 맞추지 못하고 내가 그 기준으로 올라가는 것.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올려놓고 왕이 되려고 하는 것. 아무리 그래도 자기 스스로 자기가 왕이 되지 못하는 사람인데 나를 나의 왕자에, 마음의 왕자에 올려놓는 것 같지만 실은 다른 어떤 것을 올려놓는 사람인데 오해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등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신앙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여러분 그런 분들 만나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진짜 만나봤습니다. 나는 나를 믿어. 세상에 믿을 게 어디 있어? 나는 나를 믿어. 나만 믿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신감이 넘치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세상 사람들 중에 정말 자기 자신만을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영원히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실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렇기에 순간순간 아, 돈이 필요하지, 돈이 나를 세우지, 그런 생각으로 돈을 추종합니다. 돈을 믿고 의지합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아, 명예가 확실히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명예를 추종하고 명예를 따라가고 명예를 섬깁니다. 그리고 또 다 경험해 봤더니 아, 돈, 명예 그거 다 좋은데 그게 있으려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러면서 건강을 추종합니다. 건강을 섬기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은 그 어떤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인가를 추종하고 의지하는 그런 종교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드실 때 무엇인가 같이 해야, 함께 해야 하는 존재로 만드셨기에 그 누구도 혼자 자기만을 믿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만드셨기에 그 누구보다 잘 아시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피조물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는 그 우상숭배를 가장 미워하시고 가장 경고하셨습니다. 그것만은 안 된다고. 그러면서 자신이 제시한 그 약속에 순 반응하는 것, 1차적으로 꼭 필요한 반응, 그것을 율법으로 이렇게 요구하신 겁니다. 신명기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올려놓는 것, 그 우상숭배를 그 무엇보다도 미워하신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질투는 인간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런 편협한 감정이 아닙니다.
생명력이 없는 것을 생명력 있는 줄 알고 꼭 끌어안고 그것과 함께 마치 투신 자살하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인간들을 향해서 그 안타까운 마음 때문에 인간을 향한 그 열심을 가지고 다가서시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정, 그것을 질투, 하나님의 질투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면서 그 약속에 대한 진심을 보여주셨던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자기 백성을 향한 그 열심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드러내십니다. 우선은 하나님의 그 위대한 약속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해서 율법을 어기고 우상숭배만 계속해서 거듭했었던 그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내리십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었던 그 상황은 유다가 망해버렸습니다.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버리는 그런 징계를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망조를 보이던 나라가 그야말로 망하게 되어버렸고 포로가 되면서 이제는 정말로 완벽한 안 좋은 결말, 처절한 그 결말로 그냥 내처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에 순반응하지 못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처절한 응징으로 영멸시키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징벌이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징벌받기 전부터 이미 사경을 헤매면서 그래서 이렇게 지옥을 살고 있었던 그 주의 자녀들이 오히려 그 징벌을 통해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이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정한 징벌은요, 형벌은요, 죄로 인해 받게 되는 그 결정적인 징계, 그래서 받게 되는 그런 절망적인 그런 마음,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그 징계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그렇게 살기는 사는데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닌 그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형벌이라는 겁니다. 가장 무서운 형벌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는 그 스스로 자존감이 너무나 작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피해 다녔습니다. 숨어 있었습니다. 그랬었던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 그래서 나갔었던 모든 전쟁에서 전과를 올림으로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올려놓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죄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진멸하지 않고 좋은 것을 숨겨놨습니다.
그 잘못을 사무엘을 통해서 질책받으니까 그때서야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했다고, 그것마저도 자기 뜻이 아니라 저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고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 유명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말씀이 허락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사울과 하나님의 분리된 삶, 그야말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삶은 제대로 시작됐고 제대로 짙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엘상 마지막 장, 우리 지난 금요일에 이제 새벽 기도회 동안 계속 사무엘상 보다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마지막 장에 사울이 죽습니다. 죽음이 확실한 형벌, 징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내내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죽음으로 가는, 그 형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삶, 사무엘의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닌 그 삶 자체가 가장 큰 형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악한 영의 공격을 받고 다윗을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단 모습, 이랬다가 저랬다가 한없이 요동치는 그런 모습, 때로는 그랬다가 하나님을 찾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찾을 때 아무리 불러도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으니까 제사장 불러서 그렇게 신탁을 해보기도 하고, 도저히 찾을 수가 없으니까 마지막에는 신접한 여인까지 불러서 죽은 사무엘의 영을 불러내려는 그런 짓까지 시도합니다. 말도 안 되는 성경적이지 않은 그런 짓을 한 것이죠. 진짜 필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면 되는데, 제대로 돌아서서 하나님과의 연결을 회복시켜달라고 그렇게 통회하는 심령으로 회개하면 되는데, 그것은 하지 않고 온갖 다른 것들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니까 분주합니다. 바쁩니다. 여러모로 허겁지겁 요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삶 자체가 가장 큰 징벌이라는 것이죠. 어떤 안 좋은 일이 벌어진 것, 그것이 징벌이 아닙니다. 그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 그것 자체가 가장 큰 형벌이라는 것이죠. 오히려 여러분, 안 좋은 일로 정신 번쩍 들 수 있다면, 어떤 형벌이 내려질 때 결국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다면, 오히려 그 형벌의 자리가 소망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와 함께 나라가 망하고 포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심판을 경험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그들에게 그렇게 확실한 형벌, 유다의 멸망이 오히려 소망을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삶 속에서 그렇게 처절한 외로움을 고통당하면서 그 징벌과 같은 삶 때문에 겨우겨우 버티고 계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삶이 정말 지옥 다름없을 수 있습니다. 오늘이 제대로 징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에게 보여주신 빨간불에서 확실히 유턴하라는 신호를 받았다면, 그래서 유턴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면 다시 소생시키려는, 리프레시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그 뜻에 제대로 반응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기회가 되는 겁니다. 위기가 아니라, 심판, 절망의 나락이 아니라 바로 그것이 다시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리프레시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 앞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고 엉뚱하게 우상숭배로 계속해서 거듭해서 넘어져서 지옥을 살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에게, 바로 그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새 언약. 새 언약이 필요한 이유는 옛 언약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내가 율법을 잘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옛 언약에서 실패했던 이스라엘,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유는 그렇게 제대로 너 잘못했어, 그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옛 언약은 사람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약속 앞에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 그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이 절실하다는 것, 그것을 가르쳐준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로 새 언약이 절실히 필요로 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옛 언약, 율법은 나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한 그의 나의 죄된 상태를 정확하게 깨닫게 합니다. 율법이 그렇게 겉 모양의 가늠자가 되어 주었다면 새로 허락되는 새 언약은 겉 모양을 제어하며 겉으로만 그렇게 관리하는 그런 장치가 아닌 우리 안에서 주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기다리라는 것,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수께서 허락하신 그 새 언약이 허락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로 내가 주의 긍휼이 필요한 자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정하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패배의 쓴잔을 맛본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그 새 언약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새 언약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이라는 것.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내 힘으로 율법을 지켜나감으로 금자탑을 이렇게 쌓아 올라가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나에게 그럴 소망이 없음을 철저히 인정하면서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의가 허락되었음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 바울로부터 허락되신 그 복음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로마서 말씀 선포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를 진정 새롭게 하는 그 리프레시, 그것은 새 언약은 내 안에서부터 일어납니다. 새 언약은 더 이상 겉모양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내 속에서 말씀하시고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겉모양 챙기는 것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내 안에서 매일매일 새롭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새로운 약속. 여러분, 그 약속에 제대로 반응하십시오. 신앙생활 더 이상 겉모양 어떻게 하는 것, 그 율법에만 머무르지 마시고 새 언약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로 허락된 그 복음의 은혜를 이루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제대로 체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사모해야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겉모양도 더 이상 판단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은 그렇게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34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하시는 새 언약은요, 각자의 마음속에서 새롭게 하십니다. 옛 언약은 돌판에 모두 다 같이 볼 수 있게 겉에다가 새겨놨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은 내 마음속에, 각자의 마음속에 새겨놓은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시선을 다른 사람에게로 돌리지 마시고 내 안으로 돌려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어떻게 새기고 계시는지 거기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거 보려면요, 다른 사람 볼 겨를이 없어요. 언제 그렇게 보고 계시겠냐고요.
그 언약 받은, 내 안에 새 언약을 새기시는 그 언약 받은, 그 은혜 받은 사람답게 내 리액션을 구상하는 것, 내 몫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리프레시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권사님들과 교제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목사님이 젊어서 참 좋습니다. 참 젊어서 좋습니다. 원래 무엇이든지 새로우면 좋죠. 새삥, 예, 새삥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참 좋습니다. 새소망의 달 7월 주제를 리프레시, 새롭게 하다라고 정한 이유는 그렇게 새로운 젊은 목사가 부임한 지 어느덧 벌써 1년이 됐습니다. 그것이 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후레쉬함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젊은 것 언제까지 젊겠습니까? 요즘 흰머리가 아주 눈에 띄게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흘러가는 것이 시간이고 겉사람은 분명히 점점 낡아져 갑니다. 어떤 권사님은 저보고 정말로 솔직하게 처음에 보였던 그 광채가 없어졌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 원인이 살이 빠진 데에서부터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권사님들도 계십니다. 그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 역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데 사람은 겉모양을 보는구나. 아, 나도 역시 겉모양을 이렇게 좀 신경 써야겠구나. 안 바르던 화장품도 바르고 기름칠을 좀 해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화장을 하고 나타나면 아, 권사님들이 그런 얘기 계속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겉모습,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율법으로 괜찮아 보이는 그런 겉으로 보이는 신앙이 아니라 내 안을 새롭게 하시는, 다시 새롭게 생명력을 넘치게 하시는 그 성령님을 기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린도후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시 실패하고 그래서 매일 낡아지는 겉모양이라 할지라도 나에게 허락하시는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그 새 언약을 바라보며 성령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 새 언약을 허락하시는 오늘 말씀은요, 마지막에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마지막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무나 신실하신 하나님, 그에 비해서 너무나 대조되는 매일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새 언약으로 새롭게 하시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을 새롭게 하신다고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실하신 그 주의 자비하심, 절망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새 언약을 허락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새 소망을 허락받는 것, 그것이 리프레시가 가능한 주의 자녀들이 누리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을 확실하게 증명해내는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새롭게 하시는 주의 영으로 그 영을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눌 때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함께 바라보는 그런 복의 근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